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 시간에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신생 뉴클레오티드 생합성인데요. 암세포는 이 세포주기를 통해서 이 신, 뉴클레오티드를 생합성하는데 이걸 더 빠르게 많이 함으로써 더 빨리 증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포, 그러니까 생합성을 억제하는 약물을 투여할 경우 일반 세포보다 암세포가 더 빠르게 하기 때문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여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합성의 그 과정을 잠시 보면은 일단 생합성 하는데 필요한 게 퓨린 전구물질과 피라미딘 전구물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퓨린 전구물질로부터 이노신 이인산, 즉 아이엠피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피리미딘 전구물질로부터 피리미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이 과정에서 도움을 주는 게 엽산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엠피와 피리미딘이 만들어지면 이걸 여기서부터 이제 ribonucleotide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ribonucleotide가 다시 deoxyribonucleotide가 되고 deoxyribonucleotide는 디엔에이로, ribonucleotide는 알엔에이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트랜스크립션, 트랜슬레이션이 일어나면은 단백질이 생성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이런 과정을 억제하는 약물들을 간단하게 알아보면은 엽산에서의 디에이치에프알을 억제하는 것으로 methotrexate라는 약물이 있고요. 그리고 이 ribonucleotide에서 deoxyribonucleotide로 가는데 ribonucleotide reductase라는 효소가 도움을 주는데 이것을 억제하는 것으로는 hydroxyurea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상 육주였습니다.